안녕하세요. 상담심리학 컨텐츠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 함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야기치료 가족상담 이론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야기치료 관점에 바탕을 둔 가족상담의 개요, 문제행동의 발달, 상담목표, 상담기법, 그리고 요약 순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이야기치료 이론의 주창자인 화이트와 앱스턴은 둘 다 정신분석적 전통에 따르는 훈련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야기치료 이론은 정신분석적 이론에 대한 반동이론이나 아류 이론이 아니고 순전히 오스트레일리아라는 국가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어려움들을 해결하고자 하는 절실한 필요성에 의해서 태동이 되었습니다. 이후에 가족 상담자들이 이야기치료 이론을 접하기 시작하면서 정신분석이나 가족 체계 관점 혹은 사이버네틱스 관점과는 다른 시각에서 가족의 문제를 볼 수 있게 되었고, 이야기치료의 이론적 바탕이나 기법들이 가족 상담에 효과적이고 유용하게 적용될 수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정신분석적인 전통에 따르면 정신분석가들은 개인의 경험을 해석하는 올바른 단 하나의 방식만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정신적인 문제를 가진 환자들은 꿈이나 증상을 통해 그 문제를 드러내는데 정작 본인들은 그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정신분석 이론의 진실을 알고 있는 분석가만이 무의식적인 의미를 드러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가족체계 이론도 마찬가지로 문제는 그 가족 안에 내재해 있다고 보고 그 문제의 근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내고자 했습니다. 사이버네틱스 관점에서도 문제 가족은 역기능적인 피드백 고리에 꼼짝달싹도 못한 채 갇혀서 도움이 되지 않는 방식으로 서로에게 반응한다고 보고 그것을 확인하고 해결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렇지만 이야기치료 관점에서는 개인이나 가족의 경험은 전문가의 해석에 의해 드러내어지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나 가족에 의해 창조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나의 과거 삶이 어땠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 이야기는 그들의 경험을 반영한 진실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치료 관점에서는 개인이 창조하는 인생 이야기가 오히려 그 개인의 삶을 만든다고 설명합니다. 또 사람들이 그들이 사는 문화권이나 문화권의 관습에 의해 그들 자신에 대해 협소하고 자기 패배적인 관점을 갖도록 세뇌당해서 비건설적인 인생 이야기를 할 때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한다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면 어린 시절 칭찬에 인색한 엄마와의 관계를 통해 늘 자신의 성취물과 자기 자신을 과소평가하게 된 A씨는 결혼 후 아내와 불화를 겪습니다. A씨에 따르면 아내는 늘 불평불만만 늘어놓고 만족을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A씨의 아내는 자신의 삶에 만족하고 있었고 홈쇼핑이나 잡지를 보면서 저거 예쁘다 라고 말은 하지만 그걸 꼭 사고 싶다는 의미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A씨는 엄마와의 관계를 통해 창조한 내가 아무리 큰 성취를 이루어내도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아 라는 자신이 창조한 인생 이야기를 자신의 삶에 지속적으로 적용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야기치료 이론에 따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문제가 있는 개인과 문제 가족이 있다고 믿도록 만드는데 사실 문제는 우리 외부에 있습니다. 외부에 있는 문제에 개인과 가족이 제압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야기 치료에서는 문제를 외재화하는 다양한 기법들을 통해 개인이나 가족을 문제에 대항해서 고군분투하는 것으로 묘사합니다. 개인이나 가족이 문제가 아니라 문제가 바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야기 치료에서는 문제를 유지시키는 가족 간 상호작용이나 가족의 구조적인 결점에 초점을 두는 대신 문제들이 가족에게 미치는 영향에 초점을 둡니다. 이야기치료 이론의 주창자인 와잇과 앱스턴이 문제의 원천이 가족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살고 있는 제도권의 관습이나 문화가 문제를 제공한다는 것에 주목했을 때 프랑스 사회철학자 미셸 푸코의 철학은 그것에 많은 이념적 바탕을 제공했습니다. 미셸 푸코는 사회에 공유되는 이야기가 어떻게 소외계층을 기계의 작은 부속품처럼 취급하면서 인간성을 말살시키는가를 보여주는가에 평생을 바쳤는데, 그에 따르면 소위 전문가적 지식을 가진 것으로 간주되는 사람들이 사회에 회자되는 지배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내면서 그런 지식을 갖지 않은 사람들을 지배하는 파워를 갖는다고 설명합니다. 덧붙여서 의사, 성직자, 정치인, 연예인 등과 같이 그런 파워를 가진 사람들이 창조해낸 이야기는 내면화된 진실이 되고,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신체, 성취 결과, 그리고 성격 등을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미셸 푸코는 또한 와잇과 앱스턴이 사회 구성주의 관점을 갖도록 영향을 미치기도 했는데, 사회 구성주의 관점에서는 객관적인 사회적 현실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설명합니다. 다만 우리가 우리 자신, 다른 사람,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는 방식은 사회적 과정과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따라서 이야기치료 가족상담에서는 가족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사회 지배층이 만든 객관적 진실의 범주에 들지 못한 사회 구성원들이 겪는 어려움으로 보고, 가족들이 과연 어떠한 소위 객관적 진실이라고 사회에 회자되는 이야기들에 압도당한 채 살고 있는가를 묻습니다. 이야기치료 관점에서는 문제가 가족 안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상적인 가족 발달이나 비정상적인 가족 발달을 규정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이야기치료 관점의 상담자들은 개인이나 가족과 맞지 않는 사회 지배적인 이야기가 가족 안에 자리를 잡고 앉아서 더 건강하고 유용한 이야기를 차단할 때 문제가 발생하고 발달한다고 봅니다. 문제 포화 상태 이야기란 가족 구성원의 행동을 문제로 보도록 해서 서로에게 반응하게 하는 사회에 지배적으로 회자되는 이야기인데, 예를 들면 아버지 없는 자식 소리는 듣게 하지 않겠다면서 자녀의 일거수일투족을 늘 통제하는 엄마는 편부모 가정에 대한 사회 지배적인 이야기를 받아들여서 사회적 기준이라고 자신이 해석한 방식으로 자녀들의 행동을 통제합니다. 따라서 이야기 치료에서는 어떤 사회 지배적인 이야기가 가족에 받아들여져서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 어떤 행동에 집중하게 하는가, 그 행동을 어떻게 해석하게 하는가 등 사회 지배적인 이야기가 가족에게 미쳐온 영향에 관심을 갖습니다. 또한 문제 포화 상태 이야기는 가족 구성원들을 파괴적인 감정 상태에 있게 하는데, 그런 감정 상태를 이야기 치료에서는 외부 침입자라고 표현합니다. 이야기치료 가족 상담의 목표는 가족이 문제 포화 상태 이야기에서 자신들을 분리해서 더욱 긍정적인 관점을 자신들에게 갖도록 하는 것입니다. 즉, 가족 정체성을 다시 확립하는 것인데, 우리는 문제가 있는 가족이라는 문제 포화 상태 이야기에서 벗어나서 그들이 선호하는 가족 정체성을 세우도록 하는 것입니다. 가족에 대한 대안적인 이야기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가족은 이제 외부에 존재하는 문제에 대항해서 함께 싸우는 공동체로 성장하는 것인데, 이러한 성장을 위해서 과거의 예외적인 결과들을 확인하는 기법을 사용합니다. 예외 결과란 과거에 문제에 저항했던 경험이나 문제 포화 상태 이야기에 반하는 방식으로 행동했던 때를 의미하는데, 문제 포화 상태 이야기에 압도되어서 그동안 가족들이 볼 수 없었던 가족의 건설적인 내적인 힘과 잠재력들을 가족이 확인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야기 치료의 여러 가지 기법들은 주로 질문의 형태로 사용이 되는데, 질문은 상담자의 말이 충고처럼 들려서 저항을 야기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질문의 형태를 취하는 더 중요한 이유는 질문을 통해 내담자 안에 이미 존재하는 해답을 탐색하려는 사회 구성주의적 관점을 취한다는 점입니다. 외재화 대화는 문제를 가족으로부터 분리시키는 과정인데, 이 과정은 내담 가족이 문제 포화 상태 이야기를 충분히 하도록 한 뒤 시작합니다. 이야기를 다 듣고 난 후 상담자는 문제가 가족이나 개인 구성원에게 끼친 영향을 묻는데, 그 화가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나요? 그 화가 당신에게 뭐라고 말하던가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것은 내담자가 문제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내담자를 소유하려고 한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외재화 대화에서는 문제의 이름을 붙여 문제를 살아있는 생명체로 묘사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자신의 목적을 위해 내담자를 고용한 것으로 설정하는데, 이것은 문제가 발생하는 데 있어 내담자의 책임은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문제의 영향력 아래에서 내담자가 어떻게 생각하고 반응하고 행동하는가를 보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문제의 이름을 붙일 때는 내담자가 스스로 이름을 짓도록 돕습니다. 문제 외재화는 문제가 가리고 있던 가족 구성원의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해줄 뿐만 아니라 문제와 분리된 가족 구성원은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담자가 내담자를 연극성 성격, 경계선 성격을 가진 것으로 진단하기보다는 우울증이나 자기 비난과 외롭고 힘들게 혼자 싸우고 있는 것으로 보도록 돕습니다. 이야기치료 상담에서는 상담자가 문제 외재화를 자연스럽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상담자를 훈련시키는데, 상담자가 자신의 문제를 외재화하는 연습을 하도록 하거나 상담자가 특정 문제의 역할을 하면서 질문받는 훈련을 받도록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자기 비난이라는 문제 역할을 하는 상담자에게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 A씨의 세상으로 들어갈 수 있나요? 당신은 어떻게 A씨의 가족과 친구들의 삶에 끼어드나요? 어떤 타이밍에 당신은 A씨한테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나요? 그럴 때 A씨한테 뭐라고 속삭이나요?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상대적인 영향 질문하기는 문제가 어떻게 가족을 지배하고 흔들어 놓았는가를 탐색한 후에 반대로 가족은 어떻게 얼마나 문제를 통제했는가 또는 가족 구성원의 어떤 반응이 문제가 더 힘을 얻도록 했는지를 탐색함으로써 문제와 가족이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끼쳐왔는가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면 그 화가 남편한테 소리치고 물건을 던지라고 유도할 때 당신의 그러한 빈정거리는 반응은 어떤 역할을 했나요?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문제를 어떻게 통제해 왔는가를 탐색하는 질문은 예외적인 결과를 탐색하는 질문인데, 그 화가 당신을 잡아먹을 수도 있었는데 그 상황을 피한 적이 있었나요? 그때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나요? 혹은 아내가 도박 중독이라는 심리적 압박에 대항할 때 그 도박 중독에 함께 대항하기 위해 어떤 노력이 있었나요? 와 같이 물을 수 있습니다. 새 이야기 쓰기는 어떤 종류의 사람인가 혹은 어떤 종류의 가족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쓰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의 예외적인 결과들이 내담자에 대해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를 탐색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위해서도 질문이 많이 사용이 되는데, 예를 들면 그럴 때 우울증을 떨쳐냈다는 것은 당신에 대해 무엇을 말하는 건가요? 당신의 그런 건설적인 내적인 힘을 보여줄 다른 상황이 있었나요?
당신이 우울증을 잘 이겨낸 경험을 들었을 때 놀라지 않고 당신이라면 당연히 할 수 있는 일이지 라고 생각할 만한 사람이 누구인가요? 당신한테 이러한 능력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는데 이러한 발견이 당신과 우울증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앞으로 미칠까요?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치료 관점에 따르면 자아는 사회적 상호작용 안에서 구성이 됩니다. 따라서 새롭게 창조된 이야기는 사회적 상호작용 안에서 강화됩니다. 새 이야기 강화 단계에서 내담자는 새 이야기를 지지할 사람들을 초대하도록 요청받습니다. 초청된 사람들은 내담자가 과거에 보여준 문제 해결 능력을 확인해 주거나 예시를 더 첨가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비슷한 문제를 가진 지지그룹에 가입해서 정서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상담자는 내담자에게 상담과 관련한 편지를 써서 보내기도 하는데 이것은 내담자가 창조한 새로운 이야기를 확고하게 만들고 유지시키기 위한 방법입니다. 상담을 종료하고 난 후 내담자는 다시 사회적 관계 속으로 돌아갑니다. 이때 사회에 이미 팽배해 있거나 아니면 새롭게 만들어지는 문제 포화 상태 이야기에 다시 노출이 되는데 변함없이 강화된 자신감을 유지하고 새롭게 창조한 건설적인 이야기를 더욱 확대하기 위한 조치들, 즉 내담자의 지지그룹을 구축함으로써 상담의 마지막을 마무리합니다. 요약입니다. 이야기치료 관점에서는 개인이나 가족이 경험하는 사건은 역사적인 진실이기도 하지만 창조된 진실이기도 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창조된 진실은 건설적으로 유용하게 사용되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는데 창조된 소위 진실이라는 것에 입각해서 개인이나 가족에게 문제가 있다고 보고 개인과 가족 간의 문제를 확인하려고 할 때 이때는 소위 이 진실이라는 것이 가족에게 유용하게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야기 치료에서는 창조된 진실에 압도되어 사는 사람들과 문제들을 분리시킴으로써 인간과 사회에 대한 비관적인 시각 대신 희망을 위한 여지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야기치료 가족 상담의 변화 삼 단계를 간단하게 요약하겠습니다. 먼저 해체 단계에서는 내담 가족의 비생산적인 이야기, 즉 가족을 괴롭히는 파괴적이면서 사회에 회자되는 문제 포화 상태 이야기를 해체하는 것입니다. 만약 내담자가 자신을 인생 실패자라고 규정하면 인생 실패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성공과 실패에 대한 사회적 기준이 어떻게 내담자의 자기 비난에 영향을 미쳤는지도 탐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자기 비난이 내담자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쳐왔는지에 대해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잘 꾸려왔던 때, 즉 예외적인 결과를 탐색할 수도 있습니다. 재건 단계는 새롭고 더욱 생산적인 이야기들을 다시 구축하는 단계로 외재화를 통해 문제를 가족으로부터 분리시킴으로써 가족이나 개인을 무력화시키는 추론들을 해체하고 예외적인 결과를 통해 내담자나 가족의 내적인 그리고 건설적인 힘을 드러냅니다. 마지막으로 지지그룹 구축 단계에서는 내담 가족이 강화된 자신감을 유지하면서 새롭게 창조한 이야기를 더 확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지지 기반들을 다지는 단계입니다. 네, 이상으로 이야기치료 가족상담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또는 회원 가입으로 채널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